오늘 만나볼 이 시대 불자는요, 시트콤계의 대모이자 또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하고 있는 우리 시대 불자입니다. 바로 불자 탤런트 선우용여 씨입니다. 네, 선생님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네.
드라마 정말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.
예.
요즘 바쁜 활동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선생님에게 있어서는 빼놓을 수 없는 수식어가 있지요.
뭐예요?
바로 시트콤계의 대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
<laughs> 아, 글쎄요.
<laughs>
시청자들은 너무 고달프시잖아요, 세, 생활이. 그러니까 우리는 텔레비에서 뭘 보여드려야겠어요. 그 고달픔을 우리가 웃음으로 선사해드려서 그 순간 행복함은 저는 좋은 거죠.
웃음으로.
그러니까 저는 망가져도 내가 텔레비 안에서 망가지는 거지 내 사생활이 망가지는 건 아니니까 이왕 망가질 때는 최선을 다해서 망가지자, 진심으로 망가지자 그러는 게 제 저기 말하자면 철학인 것 같아요.
네. 아, 멋있으십니다.
예. 예.
벌써 데뷔하신 지 오십 년이 훌쩍 넘으셨어요.
그렇죠. 네, 오십 년.
작품도 삼백여 작품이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.
그렇죠. 잊어버렸어요, 다요. 저는 왜냐하면 어저께 건 생각 안 하거든요.
<laughs> 네.
예, 지금 이 순간만 생각하고 살아요.
이렇게 꾸준하게 활동하는 것도 참 대단하고 쉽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.
네, 네.
그 비결이 있으신가요?
음, 이게 제가 부처님을 만나면서부터 좋아졌던 것 같아요. 물론 저는 이제 저희 엄마가 부, 불교인데 우리 엄마, 어머님이 불교 시대 때는 어머님이 우리들한테 절에를 가라 이러시진 않았어요. 혼자서 절에 가셔서 우리들 불공을 드려주시고 이게 정말 우리 자식들이 잘 되게 빌고 그러면서 어머님이 행동이 집에 오셔서 행동이 항상 나쁜 말은 일로 들었다 일로 버리고 좋은 말도 일로 들었다 일로 버리고 항상 좀 이게 남을 밑지는 듯하고 세상을 살아야 되고 그리고 남을 이렇게 받들고 그래야 네가 받듦을 받는다. 그리고 형제지간에도 내 뱃속에서 낳지만은 다 복이 각각, 각각이니 어, 엄마한테 손을 벌리지 않는 이상 너희들끼리 네 분수에 맞게 다 살아라. 근데 그걸 가만히 결혼해서 보니까 우리 엄마가 다 부처님 말씀을 하셨더라고요. 우리 어머님 보살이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내가 결혼하면서 아주 저한테 고난의 시절을 확 받았잖아요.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. 아, 그러면 나는 어, 일할 복을 주셨구나. 우리 남편은 받을 복을 주셨구나. 그러면 우리 남편이 부처님이구나. 이러면서 편안하게 제가 지냈던 것 같아요. 내 일에 대해서 불만을 안 갖고 그러면서 내가 힘들어도 힘들어도 잘 지냈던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부처님의 제가 정말 가피를 받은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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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이천십사 년에 불자 대상을 또 수상하셨잖아요. 그때도 참 수상 소감이 남다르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음.
어떠셨나요?
어, 저는요, 이제 불자분들은 다 똑같으실 거예요. 우리는 뭐 불자분들은요, 대단한 것도 없고 안 대단한 것도 없고, <laughs> 우리는 늘 하심하고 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연연하진 않아요. 그렇게 뭐 상을 받는 거에 연연하지 않고, 뭐 방송 이렇게 그렇게 받는 게 연연하지 않고, 내 일에만 그냥 최선을 다하고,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최선을 다하는 거죠. 남의 거를 바라보지도 않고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 최선을 다해서 나를 사랑해 주시면 정말 기쁘고, 사랑 안 해주시면 요 다음에 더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. 근데 정말 기쁘게 상을 받은 거는 예, 불자 대상이었어요. 그냥 내가 부처님을 제대로 믿었나 다시 나를 일깨워 주시는 거 있죠. 더 열심히 부처님의 경전을 더 열심히, 그리고 네가 정말 하심을 하고 정말 마음속에서도 우러나면서 이렇게 받드는 그런 거를 저한테 일깨워 주신 것 같아서요. 정말 기쁘게 받았어요. 예.
<laughs> 어, 아마 그때 이후로 더욱더 불교에 대해서, 어, 뭐 발심하는 게 남달라지실 것 같기도 하고요. 또 불교에 대해서 더 열심히 공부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.
글쎄요. 제가 연기자이기 때문에 참 다행인 게 뭐냐면 내가 많은 연기를 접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많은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게 또 불교를 믿으니까 더 느끼게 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더 나는 더 하심을 하고, 그리고 부처님이 그러셨잖아요. 어, 우리가 태어날 때 이름도 가지고 오지 않았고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아서 다 똑같다고. 다 똑같은데 살아가면서 방편으로 무슨 영화, 우리 연기자다, 뭐 공무원 누구다, 뭐 이렇게 이름을 지었을 뿐이지 나중에 우리가 팔십이 넘어서는 또 다 똑같아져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걸 미리 알게 해주셔서 부처님이 저를 이렇게 깨닫게 해주셔서 그게 너무 감사해가지고 어떻게 내가 더 이렇게 하심하면서 더 보시하면서 사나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많이 돈이 많지 않으니까 내가 연기자이기 때문에 얼굴로 보시하자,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.
<laughs> 정말 대표 불자 방송인이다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.
예. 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
<laughs> 불교를 내세우지 않는 분들도 사실 좀 많거든요.
예.
그런데 당당하게 내세우면서 활동을 하시는 게
근데 네. 옛날에 이렇게 느꼈는데요. 내가 이렇게 우리 남편을 미워했을 때 잠을 자고 일어나면요, 인상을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. 그러면 그게 뭐 누구한테 나빠요?
음.
나한테 나쁜 거잖아요.
네.
내가 남을 미워하는 건 내가 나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얼른 미워하지 않고 빨리 나를, 나를 위해서 용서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이게 불, 불교거든요. 그래서 난 너무 좋아서 왜 말을 안 해요? 믿는, 이렇게 좋은데 건강해지고 잘 죽기 위해서 믿는 거니까 나만 하는 게, 나만 행복한 게 속상해서 같이 행복했으면 해서 도반을 많이 만들고 싶은 마음이에요. 네.
네, 선생님에게 있어서 불교는 더 각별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.
맞습니다.
어떤 존재인가요?
어, 불교는요, 저를 힐링시키고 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시고요. 또 우리 집안을 행복하게 해주시, 해주시고 우리 자제분들한테 저는요, 우리 애들한테 꼭 그거를 저 카카오톡으로요, 부처님의 경전을 꼭 보내요. 오늘의 경전에서요. 어, 그 좋은 말씀 하나 딱 들으면 어머 맞아, 이렇게 살면 안 되지, 이렇게 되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. 힐링되는 것 같아요. 네,
<laughs> 네, 선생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